저희가 그 국립대학 교수 제가 삼십 년 넘게 했지만 어, 법적으로 삼만 오천 원 이상 음식을 먹을 수 없습니다. 오늘 제공되는 음식이 십오만 원이라고 그랬는데 태어나서 몇 번 경험하지 못한 비싼 음식을 먹게 됐는데요. 여러분, 우리 목사님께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우리 저, 저희 집사람도 이 안에, 이 안에 같이 하는데요. 신랑 잘 만나서 호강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목적이 이백 석 달성을 위한 것인데, 이백 석 달성하는 방법은 첫째가 적극적으로 이백 명을 달성하는 방법도 있을 터이고, 또 다른 방법은 우리의 적이 되는 사람, 적이 되는 사람을 괴멸시켜서 상대적으로 유리한 지위를 얻는 것도 이백 석 달성의 형, 효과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적들 중에 수장이 어제 성남지청에 출두한 이재명입니다. 그렇죠? 이재명의 성남에프씨 후원금을 제가 잠깐 보겠습니다. 좀 올려주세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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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거. 우리가 성남에프씨 후원금을 제삼자 뇌물죄라고 하는데 함께 설명을 드릴 거예요. 다음. 이재명 씨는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 사이에 관내, 성남시 관내 여섯 개 기업으로부터 백팔십이억의 후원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두산건설, 네이버, 차병원인데 세 개를 가지고 검찰은 기소를 하게 된 것입니다. 어, 지금 백팔십이억의 후원금을 받고 첫째 용도 변경을 해주고 용적률을 높여주고 건축 허가를 해줬습니다. 다음이요. 제삼자 뇌물은 본인에게 이득이 없어도 죄가 성립합니다. 그럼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본인에게 근데 주머니에 돈 만 원이 들어와야 되는 게 아니라 십 원 한 장 안 들어와도 제삼자 뇌물은 성립합니다. 제가 예를 들어놨어요. 과거 에스케이텔레콤이 공정거래위원장에게 청탁을 했습니다. 청탁을 들어주는 대가로 이 위원장이 절에다가 십억 시주를 하라고 했습니다. 본인 주머니에는 돈이 안 들어왔죠? 그러나 제삼자 뇌물죄가 성립했습니다. 최순실 씨가 과거에 대기업, 대기업들에게 스포츠재단에, K스포츠재단에 칠십억 원 후원해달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대기업이 후원을 했습니다. 그걸 가지고 최순실 씨가 제삼자 뇌물죄로 처벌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재명은요, 본인이 성남에프씨 자신이 구단주입니다. 구단주에 대해서 두산건설과 네이버 등이 부정 청탁을 했거든요. 청탁에 대한 대가성으로 허가를 해주고 돈은 성남에프씨로 들어가게 했기 때문에 명백하게 제삼자 뇌물이 성립하고도 남습니다. 다음이요. 본인은 어제 보니까 경찰에서 무혐의 처분된 것을 왜 다시 끄집어내냐 그랬는데 여러분 정확하게 알아두세요. 무혐의 처분이 없었습니다. 다시요. 무혐의 처분이 있다 하더라도 상관없어요. 검찰에서 어떤 사람에 대해서 혐의가 없다라는 무혐의 처분을 했다 하더라도 다시 수사를 법적으로 재개가 가능합니다. 그건 왜 그런가 하면 검찰의 무혐의 처분은요, 법원의 재판과 전혀 성격을 달리합니다. 법원의 재판은 한 번 하면 다시 할 수 없지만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을 했다 하더라도 다시 수사 재개를 개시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는요, 무혐의 처분을 한 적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정확히 알아두셔야 돼요. 신문을 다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확하게 경찰에서 불송치 처분을 했습니다. 검찰로 넘기지 않겠다라고 불송치를 한 거예요. 혐의가 죄가 안 된다는 무혐의를 한 게 아니라 검찰로 넘기지 않겠다는 불송치 처분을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요, 법적으로 고발인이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찰청에 이의 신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사건이 성남지청으로, 성남지청으로 사건이 넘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럴 경우에 여러분 저 보시겠지만 하단에 보면 박하영 차장검사가 사표를 냈다 그랬는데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성남지청에서 수사를 하던 중에 재수사 명령을 해야 된다라고 검사들이 결정을 했는데 그 당시 여러분 잘 아는 저 박은정이, 박은정이 수사를 막 개월 동안 막았죠. 현재 그것 때문에 박은정이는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당연한 것이겠죠. 박은정이가 수사를 막았습니다. 그래서 차장검사인 박하영 차장이 불, 불만을 제기하면서 사표를 던진 사건이 이 사건입니다. 정리해보면 경찰에서는 무혐의 처분을 한 바가 없고 불송치 결정, 즉 검찰에 넘길 필요가 없다라고 한 결정에 대해서 고발인이 이의 신청을 해서 그 사건이 검찰청으로 넘어갔고 검찰청에서는 재수사를 해야 된다라고 했지만 박은정이가 그 사 개월 동안 막았기 때문에 재수사를 못했고 그것을 주장한 박하영 차장은 사표를 냈습니다. 요 사건의 전모가 이렇습니다. 다음이요. 민주당이 총출동했죠. 사십삼 명이 현장에 집결했어요. 왜, 왜 했을까요? 내년 공천의 영향을 좋게 받으려고 하는 그러한 자신의 이권으로 된 것이죠. 지금 민주당은 뭐라는 거냐면 제일 야당 대표에 대한 소환은 헌정사에서 처음 있다 그래요. 제가 이런, 이런 반문을 좀 하고 싶어요. 이렇게 많은 불법 혐의를 가진 사람이 야당 대표가 된 것도 우리 헌정사에서 처음 있는 일입니다. 두 번째는요, 개인 비리로 조사를 받고 있는데 사십삼 명의 국회의원이 함께한 것도 헌정사에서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들은 뭐 윤석열 정권을 독일 나치다, 조선 총독부다라고 비유하는데 우리가 일견 들어도 전혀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다. 김성환 민주당 의원인데요, 뭐라느냐? 윤석열 정부는 전두환의 잔인함, 이명박의 사악함, 박근혜의 무능함을 합친 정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참 이게 소개를 해도 이제 속이 터져가지고 말이죠. 그렇죠? 이 비싼 음식 먹으면서 그래도 뭐 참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이요. 여러분 어제 이런 의문을 가지셔야 오라요. 변호사가 한 명밖에 없어요.
보통 이 정도 되면 변호사가 여러 명 가야 되지 않습니까? 변호사가 한 명밖에 없는 이유를 여러분 정확히 아셔야 돼요. 왜냐? 이 사람은 민주당 당대표로 탄압을 받다 나간 게 아니에요. 따라서 민주당에서 변호사를 선정해 줄 수 없습니다. 개인 비리예요. 개인 비리. 따라서 민주당에서 만일에 변호사를 선임해 주면 민주당은 담당자가 횡령죄로 처벌받습니다. 따라서 변호사 선임을 못 해줘요. 두 번째로는 지금 대장동에 돈이 지금 끊겼겠죠? 저수지에 돈이 있다고 그랬는데 지금 쓸 수가 없잖아요. 자기 개인 돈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한 명밖에 못한 거예요. 제가 이재명한테 전화 걸어서 물어보지 못했지만 아마 맞을 겁니다. 상당히 지금 속이 터질 것이에요. 억대의 변호사비가 나갈 터인데 지금 저수지에서 돈을 갖다 쓸 수 없는 형편이 됐기 때문에 변호사가 한 명밖에 없단 말이죠. 두 번째로는 당당하게 수사를 받겠다고 본인이 얘기를 했는데 본인은 검찰 수사 중에 답변을 하질 않고 본인이 이 에이포로 여섯 장짜리 답변서를 준비했어요. 준비한 다음에 검사가 물으면 여기에 답변이 있으니까 이걸 가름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몇 가지 경우에 대해서만 답을 하거나 질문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결국 상당 부분의 묵비권을 행사했죠. 본인이 그렇게 당당하다면 민주당 전체를 방탄 정당으로 만들 이유도 없겠죠. 묵비권을 행사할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 저가 검찰에 수사받는데 저보고 예컨대 서요한 교수 돈 천만 원을 내가 떼어먹었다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거기서 묵비권 행사합니까? 뭔 소리야? 서요한 교수 데려와. 내가 펄펄 뛰지 않겠습니까? 이 엄청난 범죄에 대해서 본인은 묵비를 한단 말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묵비권 행사의 최고봉은 조국입니다. 여러분 잊어버리셨겠지만 조국은요, 수많은 그 기자들이 질문을 했어요. 답을 안 합니다. 검찰에 가서 성실하게 답변하겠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다려봤어요. 검찰에 가서 일체 발언 안 했습니다. 묵비권 행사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질문할 거 아닙니까? 왜 당신 묵비권 행사하냐 그러니까 법원에 가서 성실하게 답하겠다 그랬습니다. 법원 재판이 열렸습니다. 정확하게 조국은 재판정에서 심리 중에 백팔십육 번을 묵비권 행사했습니다. 여러분 보통 강심장 아니에요. 판사가 묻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제가 형사소송법 백팔십육 조에 의해서 묵비합니다. 형사소송법 조항에 의해서 묵비한다는 말을 판사 앞에서 몇 번 했다고요? 백팔십육 번을 한 인간이 조국입니다. 그 정도 돼야, 그 정도 돼야 사회주의 혁명을 꿈꿀 수 있다라고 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반성해야 돼요. 조국 사태를 보면서 우리가 그렇게 강하게 주님의 말씀을 목숨 걸고 우리가 실행해 나갈 우리 자세가 돼 있는지, 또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조국같이 싸울 수 있는 그러한 저 자세가 돼 있는지 우리 한번 반성을 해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없, 다음이 없죠? 예, 우리 저 이희천 교수가 빨리 끝냈는데 저도 빨리 끝냅니다. 마지막으로요, 여러분들 이런 농담 있죠? 우리 밥을 얻어먹으면 밥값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laughs> 밥값을, 예, 비싼 밥값인데 여러분 다시 말씀 안 드려도 이백 석 만드는데 함께 우리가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신 김학성 교수님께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